어촌 마을 파도 소리가 끊이지 않는 곳에 돌쇠라는 아이가 있었다. 그 아이는 남다른 능력을 지녔다. 사람의 목소리만 들어도 그 속에 숨겨진 진심과 거짓, 두려움과 욕망을 읽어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엔 신기해했지만 곧 불편해하기 시작했다. 누구나 감추고 싶은 것이 있기 때문이다. 마을의 훈장 윤참봉은 특히 돌쇠를 두려워했다. 그는 수년간 세금 장부를 조작해 사복을 채워왔고 그 비밀이 언젠가 들통날까 전전긍긍했다. 어느 날 돌쇠가 자신을 빤히 쳐다보자 윤참봉의 등골이 서늘해졌다. 저 아이가 알고 있는 게 아닐까. 두려움은 곧 증오로 변했다. 윤참봉은 마을의 소문을 퍼뜨렸다. 저 아이는 귀신이 들렸다. 마을에 재앙을 부를 것이다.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졌다. 돌쇠의 부모마저 아이를 멀리했다. 폭풍이 몰아치던 어느 밤 윤참봉은 돌쇠를 포구 바위섬에 버렸다. 파도가 아이를 집어삼킬 것이야 확신하며 돌아섰다. 다음 날 새벽 약초를 캐러 나온 노파 매월이 바위섬에서 떨고 있는 돌쇠를 발견했다. 매월은 아이를 품에 안고 조용히 말했다. 사람의 소리는 바다보다 깊단다. 내가 들을 수 있다면 그건 저주가 아니라 선물이야. 돌쇠의 새로운 운명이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매월의 움막에서 돌쇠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노파는 아이에게 산과 들의 약초를 가르쳤고 바람의 방향으로 날씨를 읽는 법을 알려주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가르침은 따로 있었다. 내 능력은 귀신의 힘이 아니야. 사람의 목소리에 담긴 떨림, 숨소리의 빠르기, 말투의 변화를 읽는 거란다. 그건 관찰이고 공감이지 신통력이 아니야. 매월은 돌쇠에게 사람의 마음을 읽되 함부로 드러내지 말라고 가르쳤다. 진실을 아는 것과 말하는 것은 다르다고 했다. 몇 해가 흐른 어느 날 마을 어부 한 명이 원인 모를 기침으로 죽어가고 있었다. 의원도 고개를 저었다. 돌쇠는 어부의 거친 숨소리를 듣고 곧바로 알아챘다. 그의 목소리엔 소금기가 배어 있었다. 바닷물을 마신 것이 아니라 젖은 그물을 말리며 오랜 시간 바닷바람에 노출된 탓이었다. 돌쇠는 특정 약초로 처방을 내렸고 어부는 나흘 만에 기침을 멈췄다. 소문이 퍼졌다. 매월의 제자가 사람을 살렸다고.
마을에 내려온 윤참봉은 성장한 돌쇠를 보고 식은땀을 흘렸다. 저 아이가 살아 있었다니. 그의 불안은 점점 커졌다. 그때 새 현감이 부임했다. 현감은 어장을 정비하겠다며 포구의 권리를 재분배하겠다고 선언했다. 하지만 그 이면엔 윤참봉과 결탁한 음모가 숨어 있었다. 새 현감과 윤참봉의 계획은 치밀했다. 마을 사람들을 쫓아내고 어장을 헐값에 사들인 뒤 상인들에게 비싸게 되팔 속셈이었다. 하지만 어부들이 쉽게 어장을 포기할 리 없었다. 그들에겐 공포가 필요했다. 어느 밤 포구 바다가 검게 물들었다. 아침이 되자 수백 마리의 물고기가 배를 뒤집고 떠올랐다. 마을은 공포에 휩싸였다. 바다가 죽었다. 사람들은 울부짖었다. 현감은 즉시 조사단을 꾸렸다. 그리고 며칠 뒤 돌쇠의 움막 근처에서 수상한 약재 자루가 발견됐다. 누군가 심어둔 것이 분명했다. 저 아이가 바다의 독을 풀었다. 윤참봉이 앞장서 소리쳤다. 어릴 적부터 귀신 들린 아이라 했지 않았나. 분노한 마을 사람들이 매월의 움막으로 몰려왔다. 돌쇠는 주먹을 불끈 쥐었다. 억울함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내가 왜 이런 누명을 써야 하는가. 매월이 돌쇠의 어깨를 붙잡았다. 분노는 당연하다. 하지만 복수는 눈을 멀게 한단다. 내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을 증오하는 게 아니라 진실을 밝히는 것이야. 돌쇠는 깊이 숨을 들이쉬었다. 노파의 말이 옳았다. 감정에 휘둘리면 적의 손바닥 안에 갇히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진짜 범인을 찾아내겠습니다. 그날부터 돌쇠는 수사자가 되었다. 바다에 뿌려진 독의 정체를 밝히고 배후를 추적하기 시작했다. 돌쇠는 밤마다 포구를 돌며 단서를 모았다. 죽은 물고기의 비늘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다. 직물을 염색할 때 쓰는 남색 염료였다. 하지만 이 마을엔 염색업자가 없었다. 누군가 멀리서 가져온 것이다.
돌쇠는 사람들의 숨소리에도 귀를 기울였다. 그날 밤 파도 소리 사이로 무거운 발걸음과 거친 숨소리를 들었던 기억이 되살아났다. 적어도 세 명, 그중 한 명은 절뚝거렸다. 장터에서 돌쇠는 현감의 하인을 발견했다. 그의 손톱 밑과 귀 뒤에 희미한 푸른 얼룩이 남아 있었다. 염료를 다룬 흔적이었다. 돌쇠는 마을 사람들 앞에서 공개 대면을 요구했다. 현감은 비웃으며 받아들였다. 귀신 들린 아이의 헛소리를 들어주겠다며. 포구에 사람들이 모였다. 돌쇠는 눈을 감고 그날 밤의 소리를 재현했다. 첫 번째는 무거운 발걸음, 두 번째는 빠른 걸음, 세 번째는 절뚝거렸습니다. 현감의 하인 중 한 명이 다리를 저는 자였다. 군중이 웅성거렸다. 돌쇠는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윤참봉, 당신의 목소리도 들었습니다. 세금 장부를 조작하던 그 떨리는 목소리 그대로였습니다. 윤참봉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다. 과거의 악행까지 드러나자 군중의 분노가 폭발했다. 현감이 칼을 뽑아 돌쇠를 향했다. 그 순간 포구 저편에서 증인들이 나타났다. 그날 밤 몰래 지켜본 어부들이었다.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이었다. 진실이 밝혀진 뒤 모든 것이 빠르게 정리되었다. 현감은 파면되어 한양으로 압송되었고 윤참봉은 모든 재산을 몰수당한 채 마을에서 추방되었다. 어장은 본래 주인인 마을 사람들에게 되돌아갔다. 마을 사람들은 돌쇠에게 감사를 표했다. 현감이 추천서까지 써주며 관직에 나가라고 권유했다. 자네 같은 인재가 조정에 필요하네. 하지만 돌쇠는 고개를 저었다. 저는 벼슬보다 사람을 살리는 일이 좋습니다. 스승님 곁에서 배울 것이 아직 많습니다. 돌쇠는 매월의 움막으로 돌아갔다. 노파는 아무 말 없이 빙그레 웃었다. 잘 돌아왔구나. 세월이 흘렀다. 돌쇠는 이제 마을의 의원이 되어 사람들을 치료했다. 어느 봄날 마을 아이들이 움막에 찾아왔다. 돌쇠는 아이들에게 약초를 가르치며 말했다. 사람을 살리는 건 미움이 아니라 바람 같은 마음이란다. 바람은 어디에도 머물지 않지만 모든 곳에 닿지. 너희도 그런 사람이 되렴.
아이들의 맑은 웃음소리가 움막을 채웠다. 저녁 무렵 돌쇠는 포구에 홀로 앉아 바다를 바라보았다. 파도가 바위에 부딪혀 부서지고 다시 밀려왔다. 그 소리 속에서 돌쇠는 수많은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었다. 슬픔도 기쁨도 모두 파도처럼 밀려왔다 사라졌다. 저녁 파도 소리와 함께 돌쇠라는 이름이 바다에 조용히 녹아들었다.